자, 얘네들은 여러분 이 문제를 좀 어려워하시는데요. 이 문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어떻게 보시냐면, 자, 일단은 이게 포지션이 어떤 거래를 하는지를 먼저 판단해야 돼요. 자, 동일한 주식을 가지고 콜과 풋이 있다. 자, 행사가격이 백이야. 백 원짜리. 백 원짜리가 있는데, 자, 보시면 한 개 한 개를 매도했어요. 둘 다 매도. 이걸 뭐라고 하죠? 둘 다 매수한 거를 combination이라고 하죠. combination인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straddle이라고 해요. 그 straddle을 매입하면은 행사가격이 똑같은 콜과 풋 하나씩 매입한 거예요. 얘는 매도했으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매도했다라는 건요, 이 옵션을 내가 발행했다라는 의미예요. 발행하면 돈을 받겠죠. 옵션 프리미엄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콜 옵션 한 개를 발행했어. 돈이 얼마 들어와? 삼 원이 들어와. 풋 옵션 하나를 발행했어. 돈이 얼마 들어와? 오, 이 원이 들어와. 지금 오 원이라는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상태에서 오 원을 벌면 오만큼 위로 수평이동하는 거예요. 평행이동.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오만큼 떨어져도 되니까 구십오 원이 되고, 오만큼 올라도 되니까 백 원이 되고, 즉 여기서 이득이 나는 거잖아요. 주가가 구십오에서 백오 원 사이면 이득이 난다. 이거를 외울 생각하면요, 답이 없어요. 얘는 처음에 요 옵션 프리미엄을 제외하고 그림을 쫙 그린 다음에 이거 가지고 내가 옵션 프리미엄을 얼마나 줬냐, 총액으로 얼마를 받았냐, 그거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받았으면 위로 평행이동 시키고, 줬으면 아래로 평행이동 시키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반대 문제를 해볼게요. 내가 이걸 각각 매도가 아니라 매수했다고 해볼게요. 매수했으면 백 원으로 이렇게 되는 거냐. 이게, 이게 straddle잖아요. 매수했는데 이게 콜이 삼 원이고 풋이 이 원이야. 그럼 내가 매수하는데 얼마 들었어? 총 오 원이 들었죠. 오 원만큼 돈을 지불한 거야. 오 원만큼 떨어져. 오 원만큼 떨어지면 여기가 구십오, 여기가 백오. 내가 돈 벌려면 주가가 백 원보다 커야 되고 구십오 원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그림을 그리실 때는요, 옵션 프리미엄을 제외하고, 즉 고려하지 않고 딱 그냥 어, 가치를 그려요. 만기가치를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옵션 프리미엄을 반영해서 이게 양수다 그러면은 위로 평행이동, 음수다 그 음수만큼 아래로 평행이동 시키면 돼요. 자, 한번 쉽게 가시죠.